어제 양 변호사님 다섯 명의 장관 후보자를 발표하면서 또 흠결을 스스로 청와대가 공개를 했단 말이에요.
음, 예.
이것 두고도 좀 여러 가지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인사 검증을 훨씬 더 이제 더 엄격하게 더 까다롭게 했다라고 합니다. 오대 원칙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들여다봤고 그렇기 때문에 걸리는 부분이 있다라면 공개를 하는 게 맞다라는 판단을 했을 건데 대신에 또 이거를 지난번 강경화 후보자 때처럼 마치 우리는 이런 흠결이 있더라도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라고 또 강경하게 밀고 나가는 거는 또 한번 지금 상황에서는 좀 너무 부적절해 보인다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공식적인 브리핑이 끝나고 그러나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리고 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청문회 자리에서 맡깁니다 하고 사실 몫을 나눈 거죠. 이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가 우리 이제 변호사니까 원고의 입장이라면 자 이제 피고 그러니까 검찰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청문회 이제 청문위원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 더하기 뭐 청문위원들이 밝혀낸 부분이 있다면 청문회에서 뭐 이렇게 공격이라든가 아니면 이쪽에 해명을 할 그런 어떤 기회를 주십시오라는 식으로 약간 좀 나눈 것 같고요.
예.
추경에 관해서도 이제 말씀을 잠깐 더 보태자면 추경에 관해서 얘기를 하시면서 현재 인사에 관한 얘기를 아예 언급을 안 한 이유는 이제 나누는 것이 옳다라는 정치적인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무슨 추경과, 예, 추경과 인사 문제를 묶어서 아니면 인사 문제들 중에서 여러 후보들 중에 뭐 한 사람은 이렇게 빼고 한 사람은 누구는 받고 이런 식의 묶음을 가지고 하는 식으로는 협치라고 할지라도 그런 식의 협치는 하지 않겠다.
음. 분리해서요. 예.
물론 구체적으로 오늘 이제 야당 대표들 만나신 자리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는 또 언론에 알려져야 알겠지만 그 자리가 별도의 어떤 협치의 자리로 보고 저 자리는 분명히 내가 추경을 얘기하러 온 자리이기 때문에 추경을 얘기하겠다는 원칙을 지킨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 위장 전입이 또 있었고 이두아 의원님. 글쎄요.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음주운전 경력이 이게 조금 과거에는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던 거였거든요.
예. 예, 음주운전 경력 때문에 이제 낙마를 한 사람도 있었고 또 지금 현재 경찰청장의 경우에 음주운전 경력 때문에 그 당시 야권, 지금 이제 여권이죠. 더불어민주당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민정수석인 조국 교수가 그 당시에 이 부분 갖고 비판을 아주 많이 했었죠.
예.
청문회 대상자조차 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물론 그건 경찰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음주운전을 그 뒷수습, 그 뒤에 정리하는 대처하는 방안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 경찰 공무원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더 문제를 삼았던 것 같은데요.
그 부분도 좀 논란이 됐죠. 예.
근데 이 음주운전을 한 게 맞으니 뭐 사과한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근데 그 출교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 눈물을 흘리는 학생들을 달래며 술을 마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제 제가 술을 많이 하지 않아서 그런지 음주운전에 대해서 엄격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마 여자분들은 엄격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해가 안 된다.
예.
음주운전을 한다는 건 자기가 자기가 원인을 제공하고 그 상태를 알면서 그 어떤 위험이 일어날지를 알면서 음주운전을 하는 거니까 이제 누리꾼들 중에서도 그건 정말 남을 해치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그 음주운전을 해서요 본인만 무슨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럼 선의의 피해자 정말 그 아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교통규칙을 잘 준수하는 어떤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고 생명이 위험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마 여성분들이나 이제 그 음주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음주운전에 대해서 훨씬 엄격한 것 같은데요.
음. 네, 그럼요. 예.
그래서 뭐 그래서 아마 이게 사고는 없었다, 뭐 그죠?
음.
인명사고나 그런 건 전혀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뭐 몇십 년 동안 생활을 하고 이러면서 누구는 뭐 너무나 깨끗하게 다 살 수는 없죠. 근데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엔 그 청문회 과정에서 본인이 얼마나 반성을 하고 또 이런 게 만약에 반복됐다 그런 게 혹시 나온다 이러면 아주 그게 심각한 문제로 되겠죠.
예. 음.
근데 어, 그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리고 심각성, 반복성 뭐 이런 얘기 하셨죠, 그죠?
예.
그런 게 기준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가 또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이두하 의원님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철성 청장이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좀 곤혹을 치렀었죠. 당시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저는 강원청 상황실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양주 별내면 부근으로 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근에서 제가 그 차량 두 대를 접촉하는 사고를, 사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당시 그 조사를 받는데, 어, 너무 뭐 정신도 없고 너무 좀 부끄러워 갖고 직원한테 신분을 밝히지 못했습니다. 아, 그로 인해서, 어, 징계 기록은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의원님들께서 어떠한 질책을 하셔도 제가 드릴 말씀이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때 워낙 크게 논란이 됐기 때문에 김병민 교수, 지금 조국 교수, 지금 조국 수석이 지금 검증을 한 사람인데 당시에 이제 교수 시절에 애초에 청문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까지 얘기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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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조국 교수가 과거에 이제 진보학자로서 썼던 여러 가지 칼럼이나 글이 지금 와서 발목을 잡는 경우들이 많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물론 이철성 경찰청장 같은 경우는 음주 단속을 총괄해야 되는 수장의 역할이기 때문에 이 음주운전 경력이 다른 후보자들과의 경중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교육부 장관 후보가 된 분이 논문 표절이 있다면 다른 후보들의 논문 표절과는 좀 경중이 다르겠죠.
그러겠죠. 예.
그런 측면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거를 이제 오 대 원칙에 왜 음주운전은 들어가지 않을까? 오 대 원칙에 왜 성추행은 들어가지 않을까의 여부를 좀 따져본다라면은 이건 당연히 제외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오 대 원칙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당시에도 음주운전 전력이 나와서 결국은 인사에서 낙마한 장관 후보자들이 존재하는 거고요.
예.
이 음주운전에 대해서 경미한 양의 음주의 기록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영 점 일 혈중 알코올 농도면은 면허 취소 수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거 아주 오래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천칠 년도 이야기이기 때문에 한 십 년밖에 채 되지 않은 상황의 이야기고요. 그 당시에 이제 대학 교수라는 사회적 지위가 있었던 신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과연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여부는 청문회 과정에서 굉장히 좀 따져 물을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럼 김병민 교수님 지적해 주신 것처럼 이 음주운전은 위장전입보다는 훨씬 더 더하다고 <laughs> 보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임명을 강행을 했다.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그 제가 듣기로는 상당히 그 이번에 장관 그 발표 전에 이 검증 과정에서 상당히 이렇게 좀 우려설 만한 이 결과가 나와서 고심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음.
청와대에서 고심하고 있다는 거를. 그런데 어제 발표를 보면은 초기에 물망이 그 났던 분들이 그대로 다 이 발표가 됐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셀프 고백하면은 면죄부를 주는 거냐, 미리 고백만 한다면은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실제로 지금 이제 이 박지원 전 장관도, 전 대표도 이야기하고 있다시피 이 본래 우리가 청와대 수석은 어떤 이 자기 사람들 개혁을 세게 나가고 그 다음에 내각 인선은 좀 탕평체로 해서 좀 협치의 어떤 모양새를 갖추는 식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기대 반 이렇게 그걸 했었는데, 실제로 지금 이제 이 어제 발표도 그렇지만 어떤 면에서는 그 참여정부 시절에 코드 인사다 할 정도로 어떤 문재인 사람들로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서 본인이 이야기한 고위공직자 오 대 비리 기준 뿐만 아니라 저 음주운전처럼 저런 부분도 이렇게 그 셀프 고백을 아니할 수 없었는데, 저는 저 문제가 이 지금 이 청문회 정국을 빨리 이렇게 해서 새 내각이 출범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이 꼬리를 잡는 어떤 형태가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음. 예. 양 변호사님, 이 조국 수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과거에 그런 글을 썼다는 거는 기억을 하실 테고, 물론 그걸 등가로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laughs> 이거를 이렇게 통과시키면서도 굉장히 뭐 인간적인 고뇌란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아니면 인사 원칙이 좀 바뀌는 겁니까? 실제적으로 일을 하게 되면.
바뀌었다라고 만약에 바뀌었다라고 한다라면 카메라까지 꺼가면서 이제 말씀은 못 하셨을 거고요.
예.
그게 뭐 셀프 고백한다고 면죄부 준다는 그런 뜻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분명히 말씀드린 것처럼 카메라 켜놓고 얘기하고 또 뭐가 자랑이라고 더 그렇게 당당하게 <laughs> 카메라 켜놓고 얘기하냐고 또 어차피 야권에서 그런 식의 얘기가 나왔을 겁니다.
음, 예. 그렇죠.
다만 이런 겁니다. 이제 고용노동부라고 하는 자리에 대해서는 고민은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오늘도 사실 추가 경정 예산하는 이유가 뭡니까? 일자리 창출이 가장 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거에 있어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에서는 조대엽 후보가 지금 가장 필요하다는 어떤 판단을 했을 수도 있다고 보고요. 또 한편으로 동시에 어, 이 청문회 과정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나올 때마다 어떤 새로운 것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 그럴 바에는 차라리 모든 것을 우리도 다, 다 열고 다 한꺼번에 다 해서 이게 될 분들이 있고 도저히 국민들도 못 받아들이겠다는 분이 있으면 빨리 걸러내야 속도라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어차피 다 흠결이 있는 거니까 어느 정도.
어느 정도까지는 있는 분들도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을 빨리 좀 받고 어떻게든지 이걸 가지고 좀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자라는 그런 취지에서도 모든 분들을 다 한꺼번에 이렇게 가능한 빨리 속도를 내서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또 해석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또다시 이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청와대에서 무슨 자랑이라도 하듯이 위장 전입과 음주운전 전력을 선제적으로 공개하는 것이 무슨 면죄부라도 주겠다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이번 국회 연설이 또다시 일방적인 보여주기식의 쇼통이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소위 말하는 문위병들은 문제 있는 인사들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지지를 보이고, 저도 방송 등에 출연하거나 논평을 내면 이 문위병들의 끔찍한 정도의 공격을 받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면 그것이 곧 진리요 길이고 정말로 청산 대상인 사람도 갑자기 천사표가 돼버리는 이런 현실을 참고 견뎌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이 있습니다.
야당은 저런 입장이고, 이 의원님, 그러면 대통령이 국회까지 갔다가 다시 왔다. 상황이 좀 변할 거라고 보세요. 앞으로 어떻게 전망해야 됩니까?
근데 사실은 저희 이 부분에 대해서 일반인들의 생각이 어떤지 저희가 국민들의 생각이 어떤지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물론 국회를 존중해야 되고 이제 대의제 기관이니까 그렇지만 사실 야당 의원들이 그 지금 그렇게 지지를 많이 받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지금 청문회 갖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아 그러면 아 야당 의원들이 할 만한 걸 한다. 대통령이 좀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예, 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론조사를 다 믿을 수 없지만 그래도 지금 뭐 임명과 관련된 여론조사를 해봐도 그렇고 적합도 내지는 그 지지율 이런 걸 봤을 때도 대통령한테 일정 부분 유리하다고 하는 거는 뭐 밀월 기간인 것도 있겠죠. 그리고 대통령이 뭐 스토리나 상징성 명분이 있는 사람을 아무리 뭐 코드 인사와 같이 보인다, 캠프에 있는 사람을 발탁했다 하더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과 비교해서는 좀 더 그래도 다른 사람들을 많이 쓰는 것 같다.
예. 음.
이런 인상을 주는 것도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야당도 얼마 전까지 여당이었잖아요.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러 오셨을 때 그 지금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그 피켓 붙이고 있으면 그 비난하고 이랬거든요.
예. 네.
근데 지금 또 똑같이 붙이고 있거든요. 근데 그 붙일 만한 내용을 붙이는 건가 국민들이 봤을 때 야당 의원들한테 더 점수를 많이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제가 제가 보수적, 예, 제가 보수적인 사람이라도 제, 제 주변에 정말 보수적인 법조인들 있죠.
예. 일단 여론조사 결과만으로 보면, 예.
오십 대 초반 뭐 부장판사나 뭐 차장검사 이 또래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니 그 사람들은 뭘 잘했다고 지금 와서 비판하냐 이런 얘기를 그냥 그 절차를 중시하는 법조인들, 그것도 나이가 오십 대가 되면 보수적으로 되거든요, 보통.
예. 아. 아, 예, 예.
안 그래도 법조인들은 보수.
예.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지금 야당이 비판을 할 만한 걸 해도 이 내용이 메신저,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좋지 않게 생각을 하니까 메신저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메시지 내용이 잘 전달이 안 되는 안타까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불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정 부분은 지금은 대통령한테 좀 유리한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예.
근데 대통령께서 명심을 하셔야 될 거는 좀 아까 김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독이 될 수도 있는 게요. 대통령은 특히 정치는 결과까지 책임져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일정 부분 취해서 도덕적 우월감을 뭐 지나치게 갖는다든가 이래서 그런 부분의 생각을 갖고 이렇게 너무 협치를 안 하고 계속 밀고 나간다 이런 걸 하는 경우에는 결과를 책임져야 되는 상황에선 더 크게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균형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여론이 대통령한테 현재 시점으로는 조금 유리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김병민 씨, 차관 인사도 한번 볼게요.
네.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음. 나쁜 사람이라는 노태강 국장이 차관으로 들어온 건데 그 인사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요, 나름.
<laughs> 네. 그렇죠. 저기 있는 인사들을 쭉 면면을 보면 노태강 차관도 마찬가지, 뭐 윤석열 지검장이 워낙 유명한 사람이고요.
예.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도 그렇고 박근혜 정부 시절에 어찌 보면은 옳은 얘기를 했다가 좌천되거나 인사상 불이익을 얻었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와서 보게 됐을 경우 이제 문재인 정부의 인사 코드를 분명히 볼 수 있는 인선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에서 잘못된 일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현 정부에 중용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고 상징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
다만 이제 여기에 인선된 인물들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에 충성하기 위해서 현 정부에 뭔가 다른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와 같은 행동들을 했던 건 아닌 거거든요.
그렇죠. 예.
따라서 굉장히 윤석열 지검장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로 볼 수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 시절부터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거치기까지 현 정부에 늘 거침없고 불편한 수사들을 늘 해왔던 인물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차관들이 인선된 만큼 문재인 정부에서도 사실은 정확하고 중립적인 잣대를 가지고 잘못된 게 있으면 옳은 소리를 할 때만이 사실 이 네 차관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인선이 됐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 대한 모든 코드를 함께 맞춰가는 그런 인물들이 아니라 진짜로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 전에 이제 수석보좌관에 있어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뭔가 잘못된 일이 있으면 이 자리에서 얘기해라. 그럴 때만이 여기서 더 나가게 되면 고칠 수가 없다고 얘기했는데 저는 이 네 분의 차관들이 사실 문재인 정부에서 뭔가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던 미스터 쓴소리가 될 수 있으면 정말 문재인 정부의 훌륭한 인사라고 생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정부를 꾸려나가는 게 어떤 면에서는 공무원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직업 공무원제를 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공무원은 영혼이 없다 해서 그 어떤 정권이 들었으면은 정권과 코드를 맞추고 부당하더라도 그 지시를 받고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잖아요.
음. 예.
국민들이. 그런데 지금 이분들은 부당한 지시를 거부하고 자기 소신껏 어떤 공무원 활동을 한 사람들이죠. 이분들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이번에 어떤 차관이나 이런 식으로 그 특별 중용을 했다는 것은 공무원 사회에 하나의 그 사인을 보냈다.
예. 음.
어쨌든 정권에 충성하지 말고 국민에 충성하고 금방 이야기한 대로 정말 직업 공무원으로서 국민의 뜻을 받아서 소신 있게 해나가라.
예.
이런 메시지를 줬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코드 인사라고 비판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이런 분들 때문에 이런 분들을 발탁한 걸 보면 사실 그냥 코드 인사라고는 할 수 없고 또 장관은 그 개혁 인사를 발탁하고 일정 부분 캠프에 있는 사람들을 발탁한 건 맞지만 차관 출신, 차관은 다 공무원 출신들을 발탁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안정감이 있으니까 아, 재집권에 성공한 첫 세력이구나, 과연. 그러니까 이, 이게 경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행동하는 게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아,
이분들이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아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사실 저희가 이제 옛날에 미운 오리 새끼인 줄 알았지만 이 동화도 보면 그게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분들도 어, 오리한테는 구박을 받았지만 사실은 백조였다는 걸 이제 보여줄 그 사명감과 그다음에 대표성을 갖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정권 하에서도 소신을 갖고 비판하는 걸로 백조라는 거를 보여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본인 앞날에도 그렇고 정권의 성공에도 오히려 누가 될 수 있으니까 아주 책임감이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여성분들이나 이제 그 음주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음주운전에 대해서 훨씬 엄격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뭐, 그래서 아마 이게 사고는 없었다, 뭐, 그죠?
음.
인명사고나 그런 건 전혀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뭐 몇십 년 동안 생활을 하고 이러면서 누구는 뭐 너무나 깨끗하게 다 살 수는 없죠. 근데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엔 그 청문회 과정에서 본인이 얼마나 반성을 하고 또 이런 게 만약에 반복됐다, 그런 게 혹시 나온다 이러면 아주 그게 심각한 문제로 되겠죠.
예. 음.
근데 어, 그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리고 심각성, 반복성 뭐 이런 얘기 하셨죠, 그죠?
예.
그런 게 기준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가 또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이두학 의원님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철성 청장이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좀 곤혹을 치렀었죠. 당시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저는 강원청 상황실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양주 별내면 부근으로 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근에서 제가 그 차량 두 대를 접촉하는 사고를, 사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당시 그 조사를 받는데, 어, 너무 뭐 정신도 없고 너무 좀 부끄러워 갖고 직원한테 신분을 밝히지 못했습니다. 아, 그로 인해서, 어, 징계 기록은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송구하다는 말씀.
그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그 제가 듣기로는 상당히 그 이번에 장관 그 발표 전에 이 검증 과정에서 상당히 이렇게 좀 우려설 만한 이 결과가 나와서 고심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음.
청와대에서 고심하고 있다는 거를. 그런데 어제 발표를 보면은 초기에 물망이 그 났던 분들이 그대로 다 이 발표가 됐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셀프 고백하면은 면죄부를 주는 거냐, 미리 고백만 한다면은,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실제로 지금 이제 이 박지원 전 장관도, 전 대표도 이야기하고 있다시피 이 본래 우리가 청와대 수석은 어떤 이 자기 사람들 개혁을 세게 나가고 그다음에 내각 인선은 좀 탕평책으로 해서 좀 협치의 어떤 모양새를 갖추는 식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기대 반 이렇게 그걸 했었는데 실제로 지금 이제 이 어제 발표도 그렇지만 어떤 면에서는 그 참여정부 시절에 코드 인사다 할 정도로 어떤 문재인 사람들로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서 본인이 이야기한 고위공직자 오 대 비리 기준 뿐만 아니라 저 음주운전처럼 저런 부분도 이렇게 그 셀프 고백을 아니할 수 없었는데 저는 저 문제가 이 지금 이 청문회 정국을 빨리 이렇게 해서 새 내각이 출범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이 꼬리를 잡는 어떤 형태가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음. 예. 양 변호사님, 이 조국 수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과거에 그런 글을 썼다는 거는
예. 추경을 얘기하겠다는 원칙을 지킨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 위장 전입이 또 있었고 이두아 의원님, 글쎄요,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음주운전 경력이 이게 조금 과거에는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던 거였거든요.
예. 예, 음주운전 경력 때문에 이제 낙마를 한 사람도 있었고 또 지금 현재 경찰청장의 경우에 음주운전 경력 때문에 그 당시 야권, 지금 이제 여권이죠. 더불어민주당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민정수석인 조국 교수가 그 당시에 이 부분 갖고 비판을 아주 많이 했었죠.
예.
청문회 대상자조차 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물론 그건 경찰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음주운전을 그 뒷수습, 그 뒤에 정리하는 대처하는 방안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 경찰 공무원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더 문제를 삼았던 것 같은데요.
그 부분도 좀 논란이 됐죠. 예.
근데 이 음주운전을 한 개 맞으니 뭐 사과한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근데 그 출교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 눈물을 흘리는 학생들을 달래며 술을 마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제 제가 술을 많이 하지 않아서 그런지 음주운전에 대해서 엄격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마 여자분들은 엄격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해가 안 된다.
예.
음주운전을 한다는 건 자기가 자기가 원인을 제공하고 그 상태를 알면서 그 어떤 위험이 일어날지를 알면서 음주운전을 하는 거니까 이제 누리꾼들 중에서도 그건 정말 남을 해치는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그 음주운전을 해서요 본인만 무슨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럼 선의의 피해자 정말 그 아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교통규칙을 잘 준수하는 어떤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고 생명이 위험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음. 예, 그럼요. 예.
말씀을 드리고 의원님들께서 어떠한 질책을 하셔도 제가 드릴 말씀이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때 워낙 크게 논란이 됐기 때문에 김병 교수, 지금 조국 교수, 지금 조국 수석이 지금 <laughs> 검증을 한 사람인데 당시에 이제 교수 시절에 애초에 청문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까지 얘기했었고.
네. 네. 그러니까 조국 교수가 과거에 이제 진보학자로서 썼던 여러 가지 칼럼이나 글이 지금 와서 발목을 잡는 경우들이 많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물론 이철성 경찰청장 같은 경우는 음주 단속을 총괄해야 되는 수장의 역할이기 때문에 이 음주운전 경력이 다른 후보자들과의 경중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교육부 장관 후보가 된 분이 논문 표절이 있다면 다른 후보들의 논문 표절과는 좀 경중이 다르겠죠.
그러겠죠. 예.
그런 측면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거를 이제 오 대 원칙에 왜 음주운전은 들어가지 않을까? 오 대 원칙에 왜 성추행은 들어가지 않을까의 여부를 좀 따져본다라면은 이건 당연히 제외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오 대 원칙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당시에도 음주운전 전력이 나와서 결국은 인사에서 낙마한 장관 후보자들이 존재하는 거고요.
예.
이 음주운전에 대해서 경미한 양의 음주의 기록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영 점 일 혈중 알코올 농도면은 면허 취소 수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거 아주 오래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천칠 년도 이야기이기 때문에 한 십 년밖에 채 되지 않은 상황의 이야기고요. 그 당시에 이제 대학 교수라는 사회적 지위가 있었던 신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과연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여부는 청문회 과정에서 굉장히 좀 따져 물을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러니까 김병민 교수님 지적해 주신 것처럼 이 음주운전은 위장전입보다는 훨씬 더 더하다고 <laughs> 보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임명을 강행을 했다. 이거 어제 양 변호사님 다섯 명의 장관 후보자를 발표하면서 또 흠결을 스스로 청와대가 공개를 했단 말이에요.
예.
이것 두고도 좀 여러 가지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인사 검증을 훨씬 더 이제 더 엄격하게 더 까다롭게 했다라고 합니다. 오 대 원칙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들여다봤고 그렇기 때문에 걸리는 부분이 있다라면 공개를 하는 게 맞다라는 판단을 했을 건데 대신에 또 이거를 지난번 강경화 후보자 때처럼 마치 우리는 이런 흠결이 있더라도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라고 또 강경하게 밀고 나가는 거는 또 한 번 지금 상황에서는 좀 너무 부적절해 보인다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공식적인 브리핑이 끝나고 그러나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리고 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청문회 자리에서 맡깁니다 하고 사실 몫을 나눈 거죠. 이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가 우리 이제 변호사니까 원고의 입장이라면 자 이제 피고 그러니까 검찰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청문회 이제 청문위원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 더하기 뭐 청문위원들이 밝혀낸 부분이 있다면 청문회에서 뭐 이렇게 공격이라든가 아니면 이쪽에 해명을 할 그런 어떤 기회를 주십시오라는 식으로 약간 좀 나눈 것 같고요.
예.
추경에 관해서도 이제 말씀을 잠깐 더 보태자면 추경에 관해서 얘기를 하시면서 현재 인사에 관한 얘기를 아예 언급을 안 한 이유는 이제 나누는 것이 옳다라는 정치적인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무슨 추경과 예, 추경과 인사 문제를 묶어서 아니면 인사 문제들 중에서 여러 후보들 중에 뭐 한 사람은 이렇게 빼고 한 사람은 누구는 받고 이런 식의 묶음을 가지고 하는 식으로는 협치라고 할지라도 그런 식의 협치는 하지 않겠다.
음. 분리해서요. 예.
물론 구체적으로 오늘 이제 야당 대표들 만나신 자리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는 또 언론에 알려져야 알겠지만 그 자리가 별도의 어떤 협치의 자리로 보고 저 자리는 분명히 내가 추경을 얘기하러 온 자리이기 때문에.
예. 음.